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제 십삼 일, 어제 본문이죠. 화요일 본문. 에스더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앞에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냥 뭐 드라마 보는 것 같이 이야기들이 전개되는데, 이제 와스디라는 그 왕후가 이제 폐위된 이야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이제 왕이 법에다가 기록해서 이제 페르시아와 바사 법에, 바사에 다 반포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통해서 또 부가적으로 부인들이 다 남편을 존중하게 만들겠다라고까지 이제 그 신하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우리가 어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일의 본질을 사실 파악하지 않고, 일의 본질은 뭐였습니까? 자신이 법을 어겼죠. 자신이 사실은 남자와 여자의 잔치가 유별한데 그것을 자신이 어기면서 자신이 사실은 취기가 올라서 벌인 일을 가지고 그 가운데서 그 신하들이 이제 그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왕의 심정을 이제 지켜서 그 모든 이제 원인을 다른 곳으로 돌려서 이렇게 일을 처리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한번 이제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라고 해서 이제 그 후에라는 것은 이런 일들이 벌어진 이후에라는 거겠죠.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라고 얘기합니다. 노가 이렇게 하고 나서야 그쳐요. 예, 사람이 참 희한하죠. 어, 보통 자신이 잘못을 했으면 그 가운데서 사람은 반성을 통해서 노가 그쳐야 하는 것인데 희한하게 자기가 잘못을 했는데 다른 곳에 분풀이를 하고는 노가 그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와스디가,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에 <clears throat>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사를 다시 생각합니다. 내가 한 일을 한번 돌이켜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결코 반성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괘씸한 거죠. 어, 자기가 이쁨을 이뻤지 내 말을 안 들어 뭐 이런 반성 없는 생각들 말입니다. 그러면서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게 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참 이게 뭐 우리가 무엇인가 이렇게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지 않는 이야기들을 한번 늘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벌어졌어요. 여러분 지금 방금 앞에 벌어졌던 일들을, 그러니까 사람이 참 이성적이지 않고 감성적일 때 많은 실수들을 하는데, 여러분 앞에 이 일이 왜 벌어졌나요? 이 일이 벌어진 이유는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왕이 무례했다는 거고요. 그래, 왕이 무례한 거야. 뭐 왕이야 신성 불가침 지역이라고 치고 그럼 제끼고라도, 그럼 뭐 여자를 왕비를 고를 때 그럼 어떤 여자를 이제 골라야 되나요? 어떤 일이든 잘 순종하는 사람을 골라야겠죠. 만약에 문제가 그거였다면요. 이제 왕후가 그 왕후로 뽑힌 사람이 명령을 거역해서 생긴 일이니까요. 그러면 근데 지금 문, 다시 여자를 뽑는데 다시 또 어떤 사람을 뽑아요? 온 도성에서 다시 기준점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라고? 아리따움. <laughs> 예.
앞에, 앞에 있었던 와스디는 아름, 아르, 아리따웠지 않았었나요? 그렇죠? 전혀 문제의 본질이 뭔지 아직도 파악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일이 얼마나 사실은 졸속하게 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일을 벌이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 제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폐위시키고, 야, 이참에 부인들이 남편을 다 존중하도록 아예 법에다가 박아버리자 라고 해서 일을 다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왕후가 없네? 그럼 어떡하지? 다시 뽑아야겠네? 마치 이렇게, 이렇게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이 부부싸움이나 뭐라고 나서 막 뭘 집어 던져요. 어? 깨졌네? 다시 사야겠네? 뭐 생각이 없는 거죠. 참 이렇게 자기의 감정만을, 감, 감정 위주의 생각, 사람들이 자주 벌어지는 일이 바로 이런 일이에요. 근데 그러고 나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자기의 감정이나 어떤 문제의 원인에 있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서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관하게 하시고 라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이 신하들도 정말 그 도찐 개찐이에요. 보면은 이제 왕도 자기가 법을 어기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법치주의라고 표현을 하죠. 법치주의가 뭐예요? 야, 법 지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왕이라는 왕조차도 모든 사람들은 다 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나라를 운영할 거야 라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죠. 근데 이 나라에도 법이 있다고요. 근데 왕이 먼저 법을 어겨요. 그러니까 신하들도 법을 어기죠. 지금 원래 이제 이 보면은 지금 이 사 대 왕인 이제 그 이 아하수에로 왕 이전 선친 때 생겨났던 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왕비는요, 일곱 그 귀족의 가문 안에서만 착출하게 돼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아리따운 여자를 고를 확률이 아무래도 그 일곱 가문 안에서 뽑을 때보다 전국으로 확대했을 때 더 높은 확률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지금 수하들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해서 아리따운 여자들을 뽑자라고 바로 앞 선대 때 정해놓은 법도 또 다 어겨요, 보면요. 그러면서 그 가운데에서 한번 봅시다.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소서라고 지금 이 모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말을 하는데 그 말이 이제 눈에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내 눈에 보기 좋은 여자를 뽑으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라고 여깁니다. 예, 이러니까 이 본문이 이제 이 에스더가, 그쵸? 칼빈이 한 번도 설교를 안 하고 루터도 별로 이게 성경처럼 안 보는 게, 그쵸? 하나님이 등장하는 이야기들이 전혀 보이지 않죠. 좀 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라고 하면서 저 유다인이 아니, 유다인은 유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저건요. 그러니까 그냥 유대인. 그래서 한번 좀 더 이제 천천히 볼게요. 도성 수산에 한 유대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모르드개라고 해서 바벨론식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그 바벨론의 신이 마르둑이라는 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마르둑에서 이제 파생된 언어예요. 어쨌든 모르드개라고 하는 한 그 끌려왔었던 이제 유대인이 있었대요. 그 저런 그 바벨론식 이름은 우리가 예전에 기억하실 거예요. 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름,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보면 이름이, 그쵸?
히브리식 이름도 있지만 바벨론식 이름을 또 갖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라고 하면서 어쨌든 모르드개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저 밑에 나오는 이제 이런 그 부가적인 족보 설명은 제가 하지 않을게요. 뭐 큐티하는 성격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 다음 육 절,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이제 어쨌든 바벨론 포로기 시기에 이제 잡혀와가지고 있는 한 모르드개라는 이제 인물을 여러분들 한번 깊이 묵상해 보세요. 그래서 자신의 지역도 아닌 이 도성 수산에서 살고 있는 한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칠 절에 보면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라고 하면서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라고 하면서 또한 <clears throat> 친척이 있는데 그 친척의 이름이 뭐라고 해요? 바로 에스더라고 하는 한 이제 나이 차가 꽤 나는 사촌지간인 한 여자 아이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아이는 어때요? 보면요, 부모를 일찍 잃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한 이제 모르드개와 그 한 에스더라는 유대인이 등장을 합니다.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부모처럼 그 가운데에서 자기 딸같이 양육했다라는 그 에스더라는 예쁘고 그 가운데서 아리따운 한 이제 여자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나이 차이가 꽤 나는 사촌 오빠 모르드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 사촌 오빠가 기른 이제 에스더를 여러분들 한번 잘 묵상해 보세요. 자, 그래서 그 다음 팔 절. 그 이제 이 모든 명령들에 대해서 보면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됨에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그 조선시대 사극 같은 거 보면 막 그, 저 막 방 같은 거 붙으면 거기에 야, 뭐래, 뭐래 하고 막 이제 도서, 웅성웅성하는 그 도성의 분위기를 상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수성궁뿐만이 아니라 전국 각지에 지금 이 이제 아리따운 처녀들을 뽑는다는 이야기들이 이제 가득할 때 그 가운데서 왕의 조서가 그렇게 명령되고 반포되어져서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드디어 많이 몰려들었어요. 하면서 뭐 도성에는 볼 일이 생겼, 이제 볼만한 일들이 생겼죠. 전국 각지에서 이쁘다고 하는 여자들이 다 지금 도성 수산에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라고 해서 이 모든 이제 사람들을 관리하는 사람의 이름이 바로 헤개입니다. 헤개가 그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갔어요. 어, 보니까 아까 그 삼촌이랑 살던, 아니 삼촌이 아니라 그 친척 그 나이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 모르드개랑 함께 살던 그 에스더도 이때 보면 이제 일 차적 관문을 통과해서 여기에 뽑혀서 나아갔다라고 지금 팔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드디어 속하게 됩니다. 과연 그 에스더의 이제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좀 더 보겠습니다. 근데 구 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너무 많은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최대치예요. 이게 최대치. 이게 하나님이 등장하는 최대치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손이에요. 그냥 지금 에스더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이래요. 어렸을 때 부모를 잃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나이 차이가 나는 사촌 오빠를 아빠처럼 이제 섬기면서 그곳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그의 아리따움을 무엇에 써먹을지 몰랐는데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 그가 그 가운데서 이제 첫 번째 이 관문을 통과해서 드디어 이제 왕궁에 들어가게 되어서 전혀 모르는 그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죠? 어린아이가 그 두렵고 떨림 가운데에서 이제 그 헤개라는 그 수하에 속하게 되어서, 근데 이상하게 그 헤개라는 그, 어, 이 왕궁 궁녀들 이제를 관리하는 그 사람 눈에 보기에 예쁜 한 아이가 있는 거예요. 유독 자꾸 눈에 띄는. 그게 바로 에스더였던 거죠. 근데 이제 이 성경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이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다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이야기, 오늘 본문에서의 핵심적인 이야기가 뭐냐면 이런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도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영적인 원리 중에 하나를 사람이랑 관계가 좋은 사람이 하나님하고도 관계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대체로 그래서 이 얘기를 제가 자주 반복하죠. 사람 관계는 정말 잘 못 맺으면서 나는 하나님 보고 교회 다녀 라고 하면서 하나님만 자기가 잘 믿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요, 사실은 그게 든든한 믿음이 아니라 사실은 대단한 착각일 수 있다고요. 하나님하고 관계를 잘 맺는 사람하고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 어렸을 때에 또 누가복음의 평가가 어떻게 해요? 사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의 하나님하고 관계가 좋은 사람에 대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사람들에게 알 수 없는 호의를 많이 받아요. 그 왜 그러냐면요, 그 사람이 하나님과의 내적 친밀감을 누리는 게요, 사람하고 관계 맺을 때도 똑같이 적용돼서 그래요. 그 왜 그런지 조금만 더 뒤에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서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었다. 이제 어, 헤개가 그래서 그 아이에게 이제 항상 무엇을 쓸 것을 줄 때 좋은 것들을 주는데, 뭐 앞에 나, 앞에 나열된 것들은 원래 주는 건데 뒤에 일곱 궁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모두 다에게 주는 것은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더욱더 특별하게 그 에스더를 살폈던 그 헤개와, 그러니까 헤개와 그 에스더를 이쁘게 보는 헤개의 마음, 그 눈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은총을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리, 아, 후궁 아름다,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라고 하면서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또한 그곳에서 지금 이제 행동을 하는데 에스더가 자기가 갖고 있는 지금 행동 규칙이 뭐예요? 바로 그 모르드개, 그 사촌 오빠가 얘기해준 말대로 하고 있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사촌 오빠인 그 모르드개는 신앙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뭐, 야, 너 신앙 있는 거 숨겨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왕비로 뽑히는 데에 있어서 아무래도 유대인이라는 것이 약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야, 여기서 굳이 그 말을 꼭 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십일 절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에서 왕래하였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기똥찬 일이 벌어지죠. 모르드개의 직장이에요, 여기가요, 여러분. <laughs> 예. 모르드개가 일하는 곳에 그 가운데에서 자신의 그 사촌이 그렇게 뽑혀서 그 자기가 늘 근무하던 근무지 앞에까지 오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날마다 그 후궁 뜰 앞에서 왕래하면서요, 몰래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아마 이랬을 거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서 어, 여기서 또 어떻게 너하고 내가 여기서 다시 만나게 돼서 네가 여기까지 왔구나. 헤개가 너를 조급해 보는 것 같더라 라고 하면서 이와 같은 기똥찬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게 에스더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라고 하면서 기-, 이 준비 기간도 약 일 년이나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약 일 년 동안에 또 왕에게 나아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기한을 가지면서 그 가운데에서 십삼 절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라고 하면서 지금 헤개가 이제 그 이제 에스더를 굉장히 좋게 봐서 뭘 해달라고 했으면 다 해줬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십사 절에 보면은 어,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이제 두 가지 필터링이 있었다는 거죠. 첫 번째, 이제 전국에 이쁘고 아리따운 여자들을 순번을 매겨서 그 가운데서 헤개가 관리를 해요. 그러다가 그 가운데서 왕에게 이제 순서대로 왕에게 나아갔다가 뽑히는 여자들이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뭐 이렇게 잠자리를 한다던가 하면 이제 후궁이 되는 거예요. 어떤 궁이 되는 거예요. 근데 후궁조차도 후궁이 아니라 아예 왕후조차도요. 이 페르시아 법은요, 왕이 부르기 전에 여자가 먼저 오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항상 그러니까 어떨 수밖에 없어요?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 가운데에서 지금 이렇게 저녁이, 전, 이제 십사 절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녁이 되면 그 가운데서 나갔다가 그 가운데서 두, 다시금 둘째 후궁, 그, 이제 그 다시 이제 헤개의 수하에 속하였다가 그 가운데 사아스가스의 그 이제 집에 속하였다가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가운데서 시간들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기다릴 수가, 뭘밖에 할 수가 없어요. 왕이 나를 불러주기를 기다리는 일밖에 할 수 없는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그리스도인의 구원도 비슷하거든요. 그리스도의 구원도. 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할 때 여러분 그 천로역정이라는 책 처음 읽었을 때 여러분 기억나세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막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뭘 할지 몰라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막 말씀을 읽다가 그 일을 깨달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성령께서 그 목을 조르듯이 더 심령을 가난하게 만드시고 그 가운데서 철저히 그 은혜를 부어주는 것을 처음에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렇, 그것처럼 에스더도 자기에게 주어지는 이 모든 시간 가운데서 그 모든 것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삼촌의 말을 명심하면서, 아니 삼촌이 아니죠. 참, 사-, 사촌 오빠 그 이 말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그곳에서 행동하고 또한 그 가운데서 헤개의 은총을 입으면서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예를 들어서 우리 희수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들이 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지금 그쵸 기대할 수 있는 게 그런 것밖에 없잖아요. 지금요, 그쵸? 엄마가 뭐 이렇게 엄마의 보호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저 멀리 타국 땅에 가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그렇게 보이지 않는 손들이 예, 보호해주고 인도해주길 기다리는 기대하겠죠. 그 다음 십오 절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야, 여기서 이제 에스더의 어떤 이제 성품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헤개가 에스더를 굉장히 좋게 봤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더가 뭐 구하면 다 주려고 하는데 에스더가 어땠다고 얘기를 해요? 헤개가 야, 너 이거 가져가 하는 거 이상 뭘 구하는 게 없대요. 여러분, 에스더가 왜 그랬을까요? 제가 여자가 아니니까 잘 모르겠지만 어, 여자들이 화장품이 생각보다 뭐에 쓰는 물건인지 모르겠지만 화장대에 되게 여러 개를 두고 쓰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장신구 욕심도 났을 거고 이런저런 것들을 통해서 왕의 눈에 들기 위해서 뭐, 뭐 향수든지 뭔지 이런저런 것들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에스더는요, 자기가 자기를 좋게 봐주는 헤개에게 나 이것 좀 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철저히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잃고 그 가운데에서 그 가운데 이제 모르드개를 의지하면서 살았다가 이곳에 와서는 다시금 헤개를 의지하면서 사는 것인데, 헤개가 나에게 주는 것, 그러니까 그가 나에게 필요하다고 무엇을 주는 것 외에 내가 더 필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이 말을 한 번 더 뒤집으면요, 왕을 제일 잘하는 게 헤개일 텐데 그가 나에게 주, 나에게 쓰라고 주는 것 외에 내가 더 필요할 게 없다고 믿는 것이에요. 정말 왕에게 나아가는 데 있어서 내 필요한 거라면 헤개가 나한테 다 줬을 거야. 내가 뭘 달라고 해봐야 더 좋을 게 있을 게 없어. 나에게 필요한 것은 헤개가 이미 다 준 걸 거야. 라는 이상한 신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믿음들은요, 그래서 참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라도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 가운데서 어떤 야욕과 탐욕에 쪄들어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요, 어떤 사람은요, 알 수 없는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내게 좋은 것이라면 하나님이 이미 주셨을 거야 라는 믿음 말입니다. 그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게 하나님과의 관계가요, 사람 관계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요, 지금 여러분 우리는 마치 그 반면교사처럼 지금 에스더가 사람과의 관계 이야기들을 여기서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요, 그 사람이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는지를 보는 것이에요. 사실요. 아, 하나님과 관계도 저렇게 맺겠구나라는 걸요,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너무 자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관계가 별로 안 좋은 사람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게 좋을 거라고 유추하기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요, 사람도 잘 믿어요, 여러분. 이렇게 그러니까 믿는다기보다 잘 신뢰를 해요. 예, 의지할 줄도 알고 그 가운데서 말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내시의 헤개가 정한 것 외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는 그래서 무엇을 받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받아요. 그 여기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바로 헤세드거든요. 인애를 받아요. 예. 이 인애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람에게 부어지는 어떠함이죠. 자, 이제 마지막 절입니다. 봅시다. 아하수에로 왕이 제칠 년 시월 곧 데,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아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게 되어서 이 앞에 사랑에, 사랑받았었잖아요. 그러니까 에스더의 어떠함을 여러분 아시겠죠? 그에게 나타나는 어떤 아우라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어, 처음부터 헤개의 눈에 들었었고 그 가운데서 내가 뭘 주려고 해도 쟤는 뭘, 다른 애들은 뭘 달라고 하는데 쟤는 달라고 하는 것도 없고 내가 주는 거면 족하다고 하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확장되어 왔다가 결국은 왕의 사랑까지 받게 되어서 더 큰 인애를 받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는 지금 십칠 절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은 그러니까 자기에게 필요에 의해서 나는 왕한테만 사랑을 받으면 돼 라고 해서 어떠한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그 정치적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사랑이 아니라 어떤 기계적 사랑이 그러니까 아닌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가 여태까지 배워오면서 인애에 제일 반대되는 걸 우리가 기계적인 관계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기계적 관계 뭐예요? 사랑 같지만 사랑이 아닌 거예요. 기계적 관계 얘기했죠. 오백 원짜리 동전 넣으면 사이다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내가 이거 했는데 왜 안 해줘요? 하는 것처럼 내가 왕의 들, 눈에 들기 위해서 귀걸이도 달고 향수도 뿌렸는데 왕 나한테 왜 안 오지? 이런 걸 갖는 게 아니라 이게 기계적 사랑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어차피 왕의 눈에 들, 들기 위해서 왕을 제일 잘하는 게 헤개일 거고 그가 나에게 필요한 것을 난 다 주었을 거라고 믿어. 그래서 나는 그에게 구할 것이 없어. 라고 하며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듯이 주변 사람들이 나를 그냥 사랑해요. 이게 에스더를 보는데 어려운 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설명되어지지 않지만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설명되어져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서 더 은총을 얻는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라고 하면서 뭐 이게 몇 대 몇의 경쟁률인지 이런 거 설명도 해주지 않아요. 그냥 그 가운데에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그 일 년의 준비 기간과 그 모든 것을 다 통과해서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라고 하면서 우린 저 앞선 잔치들을 우리가 기억하죠. 어, 그쵸. 육, 육 개월가, 육 개월 내내 잔치를 베, 베풀었었고, 또 백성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가, 이젠 이 잔치가 누구를 위한 잔치라고 얘기를 해요. 드디어 그 에스더를 위한 잔치가 벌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라고 하면서 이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은 그 가운데 사실 왕의 심기를 위해서 모든 일들을 벌였죠. 그래서 법을 왕도 어기고 신하들도 어기면서 이 모든 일을 벌였지만 하나님은 그 플랜이 하나님의 플랜으로부터 심하게 벗어난 이 페르시아의 정황 가운데에서도 또다시 그 가운데서 가장 약한 자들, 우리 고린도 전서에서 기억나실 거예요. 하나님이 일부러 세상에 약한 것들, 어리석은 것들을 가지고 강한 것들, 지혜로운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셨죠. 그 모든 강하고 지혜로운 수많은 여자들을 다 제끼고 부모님조차도 없고 약하고 그 가운데서 사촌 오빠를 의지하면서 아무것도 의지할 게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이 에스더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사실 모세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모세도 <laughs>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 악한 명령 가운데서 나일강에 둥둥 떠다니다가 끝까지 그를 바라봤던 그 누나, 그리고 그 가운데서 결국은 그 가운데서 다, 그 다시금 그 누나의 그 지혜로 말미암아 엄마를 유모로 삼게 해서 그 가운데서 끊임없이 그 저 먼 엄마의 이- 인애와 사랑 가운데서 유모로 알- 처음엔 착각을 했겠지만 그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의 개입이 적극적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죠. 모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누군지도 알지 못하고 그 가운데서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혼란스러울 때 하나님은 이보다 더 적극적인 개입을 할 수 없었다라고 할 만큼 사실은 많은 부분에서 그는 가장 많은 인애를 받고 살았습니다. 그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저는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내가 지금 있는 직장이나 내가 처한 어떠한 곳에 서서 내 주변에 하나님 있는 사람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그 가운데서 내 주변에 전부 다 화장떡칠을 하면서 온갖 자기의 지혜와 계략으로 인해서 더 나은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서 힘쓰는 사람들만 가득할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어떠한지를 오늘 에스더서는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 수단과 방법과 기계적인 관계를 의지하기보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의 사랑의 빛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 사랑을 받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아빠가 되어주시고 고향이 되어주시고 남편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 이스라엘의 한 약하고 긍휼히 여길 만한 고아인 에스더를 주님께서 사랑하셨고 또한 그 이방 땅에서 철저히 나그네 된 모르드개를 긍휼히 여기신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사 그 부모에게도 사랑받아보지 못했었던 에스더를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며 그 가운데 이제는 왕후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눈에 잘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그 참된 사랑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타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기를 기다리심으로 그 심령이 가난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사람에게도 충, 충만하게 사랑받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신세상에 알지 못하는 믿음을 보이게 하시며 하나님을 그렇게 믿듯 사람과도 신뢰와 사랑의 관계를 맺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그 세상의 여정 가운데서 발걸음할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 하나하나를 인도하고 사랑으로 충만과 지혜와 충만한 지혜가 충만한 길 되게 하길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